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그아 다들 오늘도 별일 없는 하루를 보냈습니까? 이제 진짜 통영도 겨울이라고 말해도 진짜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에 산책하는데 그냥 바람도 많이 불고 하여튼 진짜 겨울이 온 것 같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 독감 조심하시고 오늘도 이런 겨울이 온 걸 기념하여 그림을 한 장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벌써 12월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습니다. <laughs> 믿어지지 않는 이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대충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또 제가 오늘 본의 아니게 얼굴이 없는 사진을 구했습니다. 아주 기쁩니다. <laughs> 얼굴이 이렇게 엄청나게 큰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동그란. 그리고 팔은 이렇게, 몸은 이렇게, 반대편 팔이 여기 어떤 난간의 기둥을 잡고 있고, 몸은 이렇게, 다리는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리면 좋겠다. 요거는 기둥도 잡고 있는, 손으로 기대고 있는 기둥도 좀 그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그려보죠. 얼굴이 없다 있다. 아우, 좋다. 아주 좋다. <laughs> 아, 얼굴 요쯤 하면 좋겠어. 얼굴 크게 그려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진짜 몸통보다 더 큰 동그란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네. <laughs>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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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호, 좋다. <laughs> 어허, 완벽하다. <laughs> 눈, 코, 입 없으니까 이 그림이 완벽하네. <laughs> 짠, 어허, 그죠? 이렇게 기둥에 딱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대편 팔은 좀 이렇게 짧은 각도로 있는데 저는 좀 길게 해서 좀 시원시원하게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좋고요. 몸은 요쪽 이렇게 오면 좋겠습니다. 다리는 여기서부터 반대편 다리는 이렇게인데 저는 사진보다 좀 더 이쪽으로 많이 나오도록 그리고 반대편 다리도 약간 조금 더 이렇게 오도록 해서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각도를 좀 더 조금만 변형해서 그리면은 좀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사진에서는 다리가 거의 발이랑 다리가 겹쳐 있지만 저는 약간 각도 변화를 줘서 약간 이렇게 좀 길게 좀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시원시원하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짠! 자, 어떻습니까? 괜찮죠? 약간 역동적이다. 일단 이 얼굴이 없다는 게, 눈, 코, 입을 안 그려도 된다는 게 상당히 마음 <laughs> 이랬으면 되나? <laughs> 자, 일단 기본은 잡았으니까 여기서 적당히 선을 정리해서 그림을 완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쉽죠? 그림 그리는 거 참 쉽다. 아니, 보십시오. 이거 그냥 막 그어, 그냥 막 그어, 그냥. 얼굴 보십시오. 눈, 코, 입 안 그리니까 이제 신나서 그냥 막 긋지 않습니까? 약간 심오한 느낌이 나는 동그란 가면으로 표현해야겠다. 짠, 짠, 어떻습니까? 오호, 오호, 뭐죠? 오호, 심오하다. 약간 뭔가, 야, 뭐지? 레이저 쏠 것 같은데. <laughs> 아주 좋습니다. 짠, 좋고요. 자, 좋습니다. 자, 펜 조금 잘 안 나오는 거에서 똑같은 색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두 개를 갖고 왔기 때문에 다른 걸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얘도 잘 안 나올 수 있겠지만 얘는 잘 나오네. <laughs> 얘가 조금 더 갈색빛이네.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잘 나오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그림을 그릴 수 있으니까. 뭐지? 이거 두 개 다 지금 거의 막 갈랑갈랑합니다. 오늘까지 그리고 편안한 안식을 좀 줘야겠어요. <laughs> 12월에 안식을 맞이하여 영원히 쉬어라. <laughs> 그동안 수고했다. 짠, 어떻습니까? 오, 좋죠. 약간 색상이 약간 겹쳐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거 좀 더 심오하게 표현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도 이제 잘 안 나와. 됐다, 됐다. 여기 있는 기둥을 좀 표현해 줬습니다. 기둥을 이렇게 잡고 서 있다는 걸 표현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떻습니까? 좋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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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괜찮네. 여기 좀 더 진하게, 여기 좀 더 진하게, 여기 시선은 좀 더 가게. 좋습니다. 여기도 좀 더, 여기 조금 더. 이 얼굴에도 약간 이 좀 더 갈색 같은 이 느낌이 더 표현되면 좋겠는데 조금 아쉽네. 괜찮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그릴 때마다 항상 괜찮다고 하는 이유는 나쁜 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괜찮은 겁니다. <laughs> 인생은 그런 거지 않겠습니까? 그냥 좋게 생각하고 넘어가는 것도 자기 인생에 도움이 될 때가 많다고 느껴집니다.
오호, 좋죠. 좋죠. 좋다, 좋다. 여기 조금만 더, 여기 약간 곡선을 줘야겠습니다. 오, 좋다. 와, 뭐죠? 아니, 지금 제가 이게 위 이렇게 서서 보니까 이 얼굴 뭡니까, 이거 지금? 와, 이거 완전 얼굴 안 그리니까 그림이 뭔가 좀, 와, 이 뭐지? <laughs> 좀 예술적인데? <laughs> 얼굴 안 그리니까 예술적인데. 앞으로 다 이렇게 그릴 거야? <laughs> <laughs> 자, 이 정도면 또 제가 그림 한 장 잘 그린 것 같습니다. 시간도 오늘 얼마 안 걸리고 괜찮네. 약간 날씨가 좀 쌀쌀해서 그런지 제가 그림을 좀 빨리 그리고 말도 좀 빨리 한 것 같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이제 보통, 지금 제가 집에 들어오자마자 지금 막 조명 켜고 휴대폰 찾아보고 해서 이제 촬영을 딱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빨리 이제 쫙 정리하고 쉬고 싶은 마음이 <laughs> 쉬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어서 좀 그림을 빨리 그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살짝 들지만 그런 거랑 상관없이 그림은 괜찮게 평소와 그렇게 다르지 않게 잘 그려진 것 같습니다. 괜찮죠? 야, 이거 얼굴 좀 심오하고 좋다. 여기 좀 더 진하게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오호, 와. 막 정면으로 저를 막 쳐다보면서 이상한 짓 하면 레이저로 쏠 것 같다. <laughs> 나쁜 짓 하지 말고 착하게 살아야겠다. <laughs> 갑자기 막 가슴이 막 뜨끔뜨끔하네. <laughs> 자, 이름 쓰고 마치겠습니다. 이름 여기 있으면 딱 좋겠습니다. 자, 아주 좋습니다. 이 펜은 이제 얘 두 개는 영원히 쉬게 편안한 안식의 시간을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좀 쌀쌀하다라는 걸 넘어서 좀 춥습니다. 오늘 진짜 통영 바람 많이 불고 하더라고요. 다들 이럴 때 이 겨울을 시작할 때 방심하지 마시고 감기 조심, 독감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을 챙기시고 안 아프게 하루하루 사는 게 가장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12월인데 다들 2025년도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차분히 차분히 미리미리 준비해서 가지면 좋지 않겠습니까? 한 달 금방입니다. <laughs> 자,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